자, 7번 문제. 자, 그림 가는 현재 지구 자기장 모습. 다는 서로 다른 두 지역 측정한 자기력선 분포 나타낸 거다. 그렇군요. 들어가네. 일단 자기력선이 땅으로 들어가면 북반구, 북반구. 얘는 옆으로 가네? 이것이 뭐냐면 적도, 적도, 적도. 해주면 돼. 됐나? 별거 없어 이거. 라고 할 때 첫 번째 보기 기역 옳은 것. 가의 지리상 북극에서 북각은 90도보다 작냐? 가의 지리상 북극 어딨어? 여기 보이나 이거? 이거 잘 봐요. 다르다. 잘 봐. 잘 봐잉. 서로가 일치를 하는 것은 아니다. 가자, 가자. 보이나? 달라, 다르다. 그래서 지리산 북극이랑 되나? 그리고 자북 여기 다르다. 그러니까 여기가 북각이 90도라는 거. 얘는 90도보다 작다. 됐니? 옆에. 잠깐만. 그래서 보면은 으이씨, 잘 봐야 돼. 그래서 90도 작다. 맞는 거? 맞는 말? 예. 적도에서 자기력선은 지구 중심을 향하냐? 적도에서는 이제 중심이 아니고 그 옆으로, 그러니까 뭐야, 자전축에 날아, 약간 뭐야, 뭐랄까, 아무튼 극을 극 방향과 나라는 모습이야. 땅 들어간 거 없어. 위도는 나가 다보다 높냐? 나가 이제 그 중위도, 그리고 다가 이제 적도. 그러니까 적도가 0도, 그리고 중위도는 0도보다 크다. 어? 맞네. 답은 3번이네. 4번 문제. 아, 8번 문제. 8번. 8번. 표는 자, 어느 대륙에서 측정한 고지자기 북각 변화를 그림은 위도와 북각 관계 나타낸 거다. 잘 봐. 보자. 일단은 그 위도별로 있는 북각죠. 북각 모습이고, 얘는 그 과거에서 북각 모습이야. 나올 때 그래서 설명 옳은 것은 뭐냐? 그죠? 고지자기 북각이 측정 시기는 모두 정자각기 가정. 어? 잘 보시오. 다시 말해 여기서 어떤 자기장 변화는 없어. 다 똑같은 자기력선 방향이다. 해주면 돼요. 첫 번째 기억. 들어보자. 자, 이 대륙은 적도에 위치한 적 있었냐? 일단 북각이 그러니까 과거랑 현재인데 과거는 마이너스 지금 플러스죠? 근데 남반구에서 북반구야. 됐나? 그래서 적도를 지나서 그 남반구에서 북반구를 적도를 지나서 올라간 거 맞는 말? 잘 봐. 예. 5,500만 년 전에 5,500만 년 전에 이때 지작이 북극은 남반구에 위치하냐?
<laughs> 이때 북극은 마이너스 21도, 그죠? 남반구 있었으니까. 보면은 자, 5,500만 년 전에 지자기 북극. 일단 얘는 그 정자각기겠죠? 보통 정자각기니까 어떤 이제 자극 변화 없어. 됐나? 다 똑같은 거. 남방 아니다. 이니? 됐나? 어? 이거 없습니다. 없어. 다음 디귿. 최근 자 3,800만 년 동안 이 대륙 유도 변화량은 30도 보다 작냐? 30도. 유도 변화인데 봐라 이거. 마이너스 49. 어? 어디 갔어? 마이너스 49. 볼까? 마이너스 49. 띵 이것이 49, 50 이 정도 여기고 그죠? 이도 남방 그 남이 한 20한 30좀 정도 되는 모습이고, 그리고 38면 아, 아니야, 3,800만 최근 3,800만 년 동안이니까 이건 아니고 이거 다 네. 3,800만 년. 얘는 이제 북극 6도니까 플러스 6이니까 이것이 이제 그러니까 40면 20, 이것이 10, 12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그렇죠? 이 정도 되고, 됐나? 그래서 유도는 해봤자 북방, 그러니까 그 이제 북방인데 0 적도보다 좀 더 약간 위에 이라는 거. 그리고 현재는 플러스 36. 그러니까 이 정도, 이 정도 되죠? 이 정도? 이거 이 정도 되네. 해봤자 이건 20 정도 되는 거. 예? 그래서 0보다 큰 것부터 20까지니까 변화량은 자 30보다 더 작아요. 작다, 맞네. 답은 뭐다? 답은 기역 디귿 하면 돼. 아이고 보자. 답은 4번. 잘 보면 다 풀 수 있는 거야. 잘 보면. 9번 문제. 자, 그림 가나다는 고자의 자료 이용 아래는 약 2억 년 전부터 현재까지 대륙분포 순서 없이 나타난 거다. 일단 2억 년 전부터 이게 일단 이제 중생대부터 시작한 거. 중생대 그때 뭐 판게 막 갈라진 그 시기야 이제. 그래서 판게 갈라진 시기부터 지금 이제 나오는 모습이다. 해주면 돼요. 자, 합니다. 보면은 뭐 뻔하지만 그 갈라져서 지금 현재 모습 되는 거니까 되죠? 되죠? 이것이 완전 처음부터 시작을 1번, 2번, 3번이라는 거. 이거다. 그죠? 됐습니까? 그래서 순서 없이 오는 거 첫 번째 기억. 가시기에 가시기죠? 남극 대륙 주변 해령이 발달하냐? 보자. 일단은 현재까지 대륙 보네. 가시기. 자, 이때 보이나? 이때 보이나? 이때랑 이 다음 이거다. 됐나? 비교해보면 남극 대륙 주변 점점 더 멀어져, 멀어져, 멀어져. 멀어지니까 발산형, 그죠? 해령 발달 맞는 거 맞겠네. 됐나? 우리 외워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그 잘 비교하면 돼. 주변 자료 잘 보면 돼요. 이거. 다음에 자, 니은 나시기 이후 남아메리카 대륙과 아프리카 대륙이 충돌 한 적이 있었냐? 이후인데 이때는 어떻게 돼? 이때 합쳐져 지금 분리돼, 분리되는 거. 이거 다음 이거다. 분리돼. 충돌 없어요? 없다. 나 있으면 안 돼요. 다음 디귿. 자, 인도 대륙에서 2억 년 전 정작기 1대 안 보인다. 1대 생성된 암석이 고지자기의 복각이 부호는 마이너스 일단 2억 전이니까 나? 이때 인도 이거 이거. 그래서 정작기래 했다. 정작기니까 이때는 이제 복각은 마이너스인 거. 복각 마이너스. 이때 생성된 암석이 고지자기 복각 부호 마이너스. 왜 그러면 그것은 아 뭐야 그 이제 뭐야 그러니까 아래쪽에 그 적도 아래쪽에 있으니까 그래. 남반구 있으니까 복각은 마이너스다. 그래서 정작기인데 그 북반구 있으면 북반구 있으면 복각은 플러스고, 정작기인데 그 남반구 있으면 복각 마이너스고. 맞네. 답은 뭐야? 답은 기역 디귿 3번. 보자. 10번 문제. 잘 봐. 뭐야 이거? 10번 문제. 자, 가와나. 자, 가와나는 대륙이 분리된 후 이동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고지자기 이동 방향, 이동 방향 모시적 나타난 거다. 그렇군요. 일단은 그 잔류자기고, 그죠? 이렇게 있고, A가 분리된 서로 간에 분리된 거, 됐나? 불자 이제 찢어진 거, 됐습니까? 그래서 대륙 A가 분리돼서 이제 B, C에 전부 다 나눠진 모습이다. 됐나? 물론 이때 나온 그 고지자기는 얘는 이 모습 그대로 다 어떤 변화가 없고, 그냥 단지 지금 변화는 뭐야? 이렇게 그 고지자기의 생성, 잔류자기 있는 모습으로 그냥 다 이동한 것 뿐이야. 그래서 저 잔류자기는 저 대륙이 이렇게 이동해도 그대로다. 됐나? 그래서 저 잔류자기가 대륙이 이동했는데, 예? 이동할 때 그때 그 당시의 또 이제 그 지구 자기장 방향도 또 좌우된 것은 아니야. 어? 처음 만들어질 때 이때, 예? 이때 모습 그대로 다 남아있다는 거. 첫 번째 보기 기억. 가나 과정에서 해령 형성하냐? 분리지, 분리? 해령 맞네. 어? 서로 분리니까 해령 맞는 거. 니은. 나에서 현재 지자기 북극은 현재 두 개 존재하냐? 일단은 나에서 현재 지자기 북극 두 개? 해봤자 얘는 그 고지자기에 대한 어떤 자극이고, 됐나? 현재 지자기 북극 해봤자 전부 다 한 개다, 한 개. 됐나? 서로 간에 그 분리된 거니까, 이동한 거니까 서로 간에 그 두 개로 보이는 것 뿐이고, 실제로 한 개야, 해봤자 한 개. 두 개 아니라 한 개다. 그래서 분리돼도 똑같이 두 개가 다 그건 아니고, 됐나? <clears throat> 디귿. 현재 대륙 B와 C에서 각각 형성된 암석이 잔류적인 방향은 1억 년 전 고지자 방향 아니야? 뭐야, 뭔 소리야?
현재 BC 그래서 각 형성된 암석의 잔류자기 방향은 1원 전. 잘 말이 어렵다. 현재 B하고 C에서 그 형성되는, 그지? 형성된 이미 이거 말고 형성되는 암석의 잔류자기 방향. 그죠? 그건 1원 전 고지자기랑 다 똑같냐고. 일단은 지구 자기는 안 변한다. 그죠? 그래서 지구 자기는 안 변하고 단지 땅이 다 이동한 거고, 그리고 이 고지자기 이건 그대로 다 남아있고, 새로운 것은 다시 또 이제 지금 현재 모습으로 다시 또 자화된 거야. 그러니까 달라요 이게. 이게 하나? 몇 번이야? 10번 문제, 그죠? 그래서 같은 거 아니다. 이게 다르다. 이거. 그래서 이미 있는 거랑 그리고 새롭게 만들어진 거 보면 서로 간에 다 똑같은 거 아닙니다. 달라요. 답은 뭐야? 답은 기역. 니은 니은 틀리고 답은 기역하면 돼. 말 잘 봐, 봐봐. BC에는 그 이제 고지자기 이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 어? 이미 만들어진 거랑 그리고 또 이제 새롭게 만들어지는 거. 이 사이에서 다시 또 만들어지는 것에 대해서 그 고지자기의 방향이 다 똑같냐고. 다 다르다. 됐나? 다르다. 넘어갑니다. 옆에 11번 문제. 11번. 아, 보자. 그림은 이제 GPS. 그래서 GPS 이용하여 측정한 판의 이동 방향 및 이동 속력. 화살표 나타난 거다. 아, 뭐야? 잘 보시오. 다 이동해, 다 이동한대. 그렇군요. 이동하는군요. 복잡하다 이거. 복잡하다. 참 모르는 것은 뭐야? 첫 번째 기억. 어허. 자, 인도 오스트레일리아 판 어디야? 인도 있죠? 여기. 이쪽. 인도 오스트레일리아 판이 동쪽 경계에서 동쪽 경계. 경계는 대체로 해령 발달하냐? 아하! 동쪽 보이나? 동쪽인데 얘네 서로 간에 약간 만나는 거 만나? 됐나? 뭐라고? 아무래도 만나니까 해령은 뭐야? 발산형. 근데 얘 뭐야? 거의 수렴형. 만나니까. 어? 이거 아니겠네. 예. 태평양판과 필리핀 사이에는 해구 발달하냐? 태평양판 그리고 필리핀 서로 간에 보면은 이동하는 방향인데, 아, 화살표 길고 화살표 짧지? 짧은데 문제 보면 문제. 없네. 일단 화살표가 어떤 건 길고 어떤 건 짧은데 그것이 뭐냐면 해봤자 이동한 속력이야.
이동한 속력을 비교하면, 빠르게 비교하면 태평양판은, 그죠? 판 이동과 이동 속력, 그죠? 속력 다 있다. 어? 저 필리핀 판보다 아무래도 태평양판이 더 빨리 더 이동한다. 이동하니까 전부 다 수렴이야. 아하, 맞네. 디귿. 가장 오래된 해양 지각은 나즈카판. 어디 나즈카판 있나? 이거 여기에 존재하냐? 가장 오래된 해양 지각. 가장 오래된 거니까 아무래도 해령으로부터 거리가 가장 멀어야 돼. 됐나? 성 이것이 해령? 해령이고, 해령이고, 해령. 해령인데 가장 오래된 거. 가장 오래된 건데 나즈카판. 해양 지각. 해봤자 아무래도 거리 멀면 돼, 거리. 그러니까 이거 해봤자 여기서 만들어진 그 땅 해양 지각이 옆으로 쭉 가는 건데 이 정도 거리인데 다른 거 다 발산형 경계라면 이거보다 긴 거? 뭐 긴 것도 많죠. 여기 전부 다 해령이고 긴 것도 많고 여기도 전부 다 해령. 전부 다 그 멀어지는 거. 멀어져, 멀어져. 멀어지니까 아무래도, 예? 이 거리보다 이 거리가 더 길지 이게? 됐나? 그리고 얘는 빨리 이동해. 빨리 이동하니까 그 보면 이제 다른 데에 비해서 더 빨리 이동하는 거. 이어서 아무래도 가장 오래된 사람 아니 여기 없을 거다. 딴 데 여기 이런 데, 딴 데 있을 거다. 그래서 나즈카판 아니에요. 됐나? 그래서 나즈카판보다는 만약에 뭐 천천히 이동하다, 매우 천천히 이동하다라면 그나마 좀 될 수도 있겠지. 하지만 이 거리가 멀 거 길고 근데 빨리 이동해. 빨리 이동하니까 좀 시간적으로 보면 빨리빨리 이동하는 것이어서 가장 오래된 것은 없겠다 이게. 됐나? 답은 2번 니은. 12번 문제. 왜 봐? 자, 그림 가느다는 봐, 이거 봐. 자, 어느 해령이 형태 변화 시간 순서대로 나타난 것이고, 그죠? 화살표는 작용한 힘 방향 나타난 거다. 그렇군요. 가느다 서로 간에 이동한 모습이고, 어느 해령에서 어떤 모습이래? 가는 뭐야? 햇빛 뭐야? 발산형? 발산형? 또 전부 발산형이래. 그러면 뭐 해령, 해령, 해령 이렇게 있는 거. 우리가 첫 번째 기억. 간화 과정에서, 아니 미안, 변화 순서. 간화 과정에서 해령을 기준으로 양쪽 판에 작용한 힘 차이가 발생하냐? 간화. 만약 서로 간에 두 개 판인데 똑같은 힘으로 전부 다 이동해 하면 또 일자 딱 돼야 돼. 근데 이거 삐딱하지? 무조건 어떻게 힘이 여기 약간 힘이 균형이 서로 간에 안 맞는 거야. 됐나? 그래서 아무래도 가운데 쪽에 힘의 균형이 안 맞다. 그냥. 아무래도 이쪽에서 잡아당기는 힘이 더 크다는 거. 됐나?
그래서 힘차 발생한다. 맞는 거. 니은 나에서 해령은 곡선 형태로 나타나는 해령은 곡선? 딱 보인다. 보이죠? 곡선. 맞고. 다음 디귿 나다 과정에서 변환 단층 발달 이거 보이나? 해령인데 됐나? 이 사이 이거 사이 이것이 전부 뭐야? 전부 이것이 뭐야? 이것이 곧 변환 단층 맞는 거. 다 맞네. 가지면 돼요. 그래서 얘는 끝. 끝났다. 히히.